전국의 무카 사장님들을 모아서 투표한다면 무인 카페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인테리어, 커피머신을 제치고 상권이 1위일 거라 확신합니다. 대충 프랜차이즈에 맡기시려고요? 인테리어가 조금 이상해도 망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나쁜 상권은 폐업으로 직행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체크리스트만이라도 꼭 직접 확인해보세요. 2025년 트렌드를 반영한 상권 분석 꿀팁을 대방출합니다. 절대 차리면 안 되는 상권은 첫 번째, 월세 폭탄, 번화가 대로변. 화려한 길거리, 끊임없이 쏟아지는 유동인구. 누구나 탐내는 번화가 상권. 겉보기와는 다르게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왜냐고요? 무인 커피숍은 박리다매 싸게 많이 팔아야 하는데 높은 월세는 고정비 부담을 눈덩이처럼 불려 수익률은 계속 악화됩니다. 역 근처 대로변은 권리금, 보증금까지 상상을 초월하죠. 게다가 이곳은 이미 경쟁 포화 상태입니다. 백다방이나 컴포즈 커피는 무인 카페가 싸워서 이길 순 없습니다. 무인 카페로 매출을 크게 높이기는 어렵죠. 매월 고정적으로 나가는 월세나 원재료 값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2층 또는 반지하 상가. 무인 커피는 알아서 찾아오는 매장이 아닙니다. 고객 눈에 확 띄어야 발길을 멈추고 호기심에라도 한번 방문하게 됩니다. 하지만 2층은 계단을 올라가야 하는 번거로움 때문에 빠르고 간편함을 추구하는 무인 카페와는 맞지 않습니다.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하려고 굳이 2층까지 올라가지 않습니다. 정리합시다. 이제 성공 DNA를 가진 황금 입지를 찾아봅시다. 숨겨진 보석 같은 상권은 1. 안정적인 단골 확보. 유동인구 반주거 복합 상권. 무인 커피숍은 유동인구도 중요하지만 안정적인 고정 고객 확보가 성공의 열쇠입니다. 반주거 복합은 유동인구도 있으면서 고정 고객도 있는 황금 상권입니다. 아파트 단지와 같은 주거시설을 끼고 항상 고정된 주민들이 존재하며 학교, 대형병원 등도 함께 있어서 평일 주말, 밤낮 없이 꾸준한 유동인구를 확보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 특히 인근 주민들은 무인 카페의 단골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출퇴근길에 산책하다가 집 앞에서 간편하게 커피 한 잔 즐기기 좋기 때문입니다. 주변 직장인과 학생들은 출퇴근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꾸준히 방문하여 매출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해줍니다. 두 번째, 숨겨진 알짜. 지하철역 2블록 떨어진 장소. 번화가 대로변은 월세 폭탄이지만 지하철역에서 딱 두세 블록 안으로 들어간 준번화가는 가성비와 접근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죠. 위 사진처럼 준번화가의 코너 자리를 노리세요. 지하철역은 유동인구가 아주 많지만 1급지 상권이라 임대료가 억소리나게 비쌉니다. 하지만 딱 도보 3, 4분만 벗어나도 임대료가 급격히 하락합니다. 이처럼 준번화가는 합리적인 임대료를 운영하면서 유동인구도 많이 방문해서 매력적인 상권이죠. 애초에 역세권 번화가를 지나가는 고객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중요한 미팅이라 7,000원의 비싼 커피를 마시려는 사람, 3분 걸어서 3,000원 무인 커피숍을 이용하려는 사람. 지하철역 이용객들은 지하철을 기다리거나 환승하는 동안 혹은 약속 장소로 이동하는 길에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하려는 수요가 높습니다.
준번화가는 이러한 고객들을 흡수하기에 최적의 위치입니다. 세 번째, 시너지 폭발. 무인점포 벨트 함께하면 더 강하다. 최근 무인세탁소, 무인스터디 카페, 무인 밀키트 판매점 등 다양한 무인점포들이 하나의 벨트처럼 형성되는 추세입니다. 이런 무인점포 클러스터는 무인커피에게 성공 로켓과 같습니다. 무인점포를 좋아하는 고객들은 다른 무인점포도 이용할 확률이 높죠. 무인의 편리함과 비대면성을 선호하여 마치 무인 쇼핑몰 효과를 창출하는 것이죠. 무인점포끼리 해당 입지 전체를 활성화시키고 고객 유입을 증대시키는 시너지 효과도 있죠. 지금까지 상권을 알아보았다면 이제 무인카페 창업 비용을 줄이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비용의 80%를 차지하는 커피머신과 인테리어 비용. 이 두 가지 비용만 현명하게 아껴도 초기 비용 부담을 확 줄이고 수익률을 수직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창업 비용 200만원 폭탄 절약. 커피머신 and 인테리어 꿀팁. 본사 말고 총판 대리점을 털어라. 본사가 아닌 총판에서 더 낮은 가격으로 커피머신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총판 대리점은 여러 브랜드 커피머신을 취급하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을 비교 견적할 수 있고 할인율도 더 높습니다. 커피머신 비용 아끼는 꿀팁. 첫 번째, 렌탈이나 리스를 통해 초기 비용을 낮추고 월 고정비를 분산하기. 두 번째, 총판에서 수리하고 보증을 달고 나온 중고머신 알아보기. 개인에게 구매하는 건 리스크가 큽니다. 총판은 3개월 이내로 무상수리 보증을 달아주기 때문에 훨씬 신뢰도가 높고 안심할 수 있습니다. 무인카페 인테리어 잘하는 법. 무인카페는 포트폴리오를 활용하는 게 편하고 좋습니다. 포트폴리오는 과거 인테리어했던 무인가게의 인테리어 컨셉, 디자인을 모아둔 사진첩입니다. 일반 인테리어 업체는 무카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 못하고 낭비만 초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카 전문 인테리어 업체는 다릅니다. 시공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효율적인 공간 설계를 제공합니다. 무인카페 맞춤형의 심플하고 미니멀한 인테리어로 비용은 절감하고 만족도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2개 이상의 업체에서 견적을 받아보세요. 포트폴리오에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찾고 그걸 기준으로 나만의 가게를 만들어 보세요. 무에서 유보다는 기존 디자인에서 살을 붙이고 빼는 게 더 편하고 빠릅니다. 인테리어 비용 아끼는 꿀팁. 빼기 전략 미니멀 콘셉트. 복잡한 인테리어는 성공하기도 어렵고 비용도 더 많이 듭니다. 뭘 더할지가 아닌 뭘 빼야 깔끔하고 심플해질지 고민해보세요. 의자, 테이블, 하부장 등은 인터넷이나 중고시장 활용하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와 같은 무인카페 창업의 성공 비밀을 담아둔 전자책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에 돈만 던져놓고 알아서 해달라는 묻지마 창업은 실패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개인 창업이 스스로 분석하고 공부하기 때문에 성공률이 높을지도 모릅니다. 댓글에 링크로 전자책을 10초 만에 신청해서 3년을 바꿔보세요. 저희 무인카페 연구소는 동부전자, 메일빈 공식 총판이며 부산 지역 60%의 서비스 센터를 있습니다. 국내 커피 머신들을 할인해서 판매 중이니 많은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